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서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먹방은 바로 이 GS25 신상간식을 준비했고요. 저희가 먹기 전에 꼭 구독과 꼭 좋아해주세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물도 있고, 나 이 새로 나온 거예요. 눈을 감자 칠리 치즈 프라이즈 맛. 뭐 냄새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것은 슈가 크럼블 쿠키. 이거 너무 웃길래 한번 사봤어요. 뭐 이렇게 생겼고, 제일 맛있다고 이거요. 뭐 이렇게 생겼고, 이게 맛있어요. 와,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먹어.
응. 엄마 먹을래?
아니, 엄마 배불러.
좀 매워 이게. 아야, 매워요. 와, 이렇게 매웠나 이게?
그냥 먹어. 그리고 조금만 먹어, 서준아. 매우면.
응. 원래 이렇게 안 매웠는데?
매우면 조금만 먹어.
아마 칠리 치즈라서 그 때문에 그래?
그런가 봐.
아니 이렇게 생겼고.
근데 그건 맛있어요?
어, 엄마는 배부르지?
어머, 배불러, 엄마. 배불러서 운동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이 임명장을 작성을 하려면 공문을 접수를 해서 신축됨이 있어요. 이거를 임명장 서체라고 하는데요. 처음 임명장을 작성하셨던 이대 부장선생님을 쓰시기 시작하면서 임명장 서체만으로 발전된 글씨예요. 임명장 글씨의 특징은 가로쓰기를 하면서 글씨 사이사이에 공간을 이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아니 지금까지 쓴 임명장은 한 어느 정도? 아니 몇 달 지금
한 500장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벌써 500장을 썼다고?
그러니까 위에서 쓰는 밑에서 떨어져 순서대로.
아, 순서대로 다 이게 또 이거 단서가 엄청 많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부처 이런 걸 이제 위에다 또 조그맣게 쫙 쓰는 게 있어요. 네. 30장.
아니 무슨 부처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소속으로 내려가면서 쭉 원래 소속 있는 데까지 써주는 그거라.
어디 소속에 어디 어디.
하나
너 할 줄 모르고 나 주는 내가 무섭다.
하나, 둘, 셋.
음.
왔습니다. 포카라. 야, 포카라는 좀 진짜 다르다, 느낌이. 다른 나라 온 것 같아. 아, 여기 좀 여행지 같다, 진짜. 느낌이. 포카라 자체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아, 진짜.
앙앙. 귀여워. 매워, 안 매워요?
어, 천천히 먹어. 아, 그냥 천천히 먹어, 얼굴에.
그만 먹을게.
승용차가 연기를 잔뜩 내뿜으며 신호가 바뀌길 기다립니다. 마치 레이싱을 하듯 속도를 올리며 경주를 벌입니다. 달리는 차에 운전대를 뽑아 창문 밖으로 내보이는가 하면 급회전하는 차량 밖으로 몸을 반쯤 빼놓는 위험천만한 모습도 보입니다. 지난해 3월부터 11월까지 경기도와 충청남도 일대에서 70차례에 걸쳐 난폭운전을 한 일당입니다. 이들은 위험하고 아찔한 영상을 SNS에 올려 참여자를 모집해 폭주 행위를 이어갔습니다. 폭주가 벌어진 도로에는 이렇게 주제봉이 생겼습니다. 도색까지 새로 해야 했는데 무엇보다 소음 피해가 컸습니다.
또 심야 시간에 또 괴물을 내고.
관계 여성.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먹고 엄청 맛있어요. 제일 맛있는 게 누른 감자와 그다음에 이 슈가 크램블 쿠키였고, 자기 맛있었다면 꼭 구독과 꼭 좋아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보고 이것도 맛있어요. 좋은 것도. 제가 맛있었다면 꼭 구독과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는 꼭 맛있는 먹방으로 꼭 촬영하고 꼭 찍어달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